이름이 없는 사람은 없습니다. 모든 사람이 세상에 태어나면 이름을 갖습니다. 그런데 자신이 가지고 있는 이름, 이 이름은 참 소중합니다. 동명이인은 존재할 수 있어도 나와 똑같은 사람은 세상에 없습니다. 우리는 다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된 자들이고, 또 하나님이 택정하셔서 세상에 보내신 존귀한 자들입니다. 나와 똑같은 유전자를 가지고 있는 100% 똑같은 그런 사람은 사실 존재할 수 없겠지요. 하나님은 나를 하나님 앞에서 유일하게 하나님의 귀한 사랑을 입은 존재로 세상에 보내셔서 살아가게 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와 또 하나님의 섭리와 계획을 생각하면 자신이 얼마나 소중한 존재인지를 확인할 수밖에 없는데, 오늘 이 아침에 2023년 첫 주를 시작하면서 우리는 먼저 그것부터 확인하고 시작하면 좋겠습니다. 나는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입은 유일한 존재. 다른 사람은 다른 사람대로, 또 다른 사람은 다른 사람대로 하나님의 사랑을 입지만, 나는 나로서 하나님의 은혜를 입고 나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 속에 살아가고 있는 존귀한 백성이라는 사실을 기억하고 출발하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이름이 다른 사람에 의해서 불리워지듯이 하나님이 우리의 이름을 부르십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이름을 부르실 때는 특별한 순간입니다. 우리를 하나님 앞으로 불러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하나님 앞으로 불러내시면서 우리의 이름을 부르셨습니다. 이것을 우리가 영적인 것으로 해석을 할 때 소명이라고 말합니다. 다른 말로 하면 부르심이라는 거죠. 하나님 앞에 우리가 부름을 받았습니다.
구원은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시면서 시작하는 것이고요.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실 때 우리의 구원이 시작됐어요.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발돋움할 수 있는 그 발걸음이 어디서부터 시작이 되는가 하면 하나님이 우리의 이름을 불러주시면서부터 시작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이름은 참 귀하고 소중합니다. 특별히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이름은 굉장히 아름다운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이름을 부르셔서 우리를 구원의 길에 들어서게 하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실 때 우리의 조건을 보지도 않으셨고 우리가 행한 어떤 선한 업적에 근거해서 부르지도 않았습니다. 디도서 3장 5절에 디도는 이렇게 우리에게 디도서에서 이렇게 말해줍니다. 우리를 구원하시되 우리가 행한 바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지 아니하고 오직 그의 긍휼하심을 따라 중생의 씻음과 성령의 새롭게 하심으로 하셨나니. 중생은 성령의 역사라고 믿는데 새롭게 하는 어떤 결심과 새로운 삶을 향해 나아가는 것은 성령의 도우심이라고 잘 생각하지 않습니다. 사람들은 이것을 전적으로 자기 속에 있는 자기 의지 정도로 생각을 하는데, 내 의지로만 하나님 앞에서 새롭게 살아갈 수가 없는 연약한 인생입니다. 중생의 씻음도 성령의 도우심이 우리에게 필요하고, 우리가 성령의 새롭게 하심도 우리 속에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성령이 우리를 새롭게 하시고 성령이 우리를 거듭나게 하시는 이 은혜를 체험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성령의 도우심이 필요한 사람들입니다. 특히 연초가 되면 모든 사람들은 새로운 결심을 합니다. 그런데 신년에 하는 결심이 평소에 하는 결심보다 훨씬 더 효과가 있다는 통계가 나옵니다. 사람들이 신년에 세운 결단과 그 결심을 이루는 그 확률이 46%나 되는 것을 보면 평소에 하는 것보다 신년에 하는 결심이 훨씬 효과가 있다는 통계가 나옵니다.
어쨌거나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새해를 맞을 때마다 늘 새로운 결심을 했습니다. 금년에는 이렇게 살아야지, 금년에는 이렇게 해야지, 금년에는 꼭 이것을 이루어야지 하는 나름의 결심을 가지고 새해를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시작하는 새해가 성공적일 수도 있고 그렇지 못할 수도 있지만 대부분의 경우에는 그것을 생각하고 살아갑니다. 그리고 연말에 가서 아, 새해에 결심했던 것을 이루었다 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연말에 가서 그 일을 이루지 못했기 때문에 후회하고 내년에는 좀 더 잘해봐야지 하는 또 다른 각오와 결심을 하는 경우도 생깁니다. 새해 하는 결심은 우리에게 많은 영향을 끼치는 중요한 결단이 될 수 있다는 생각에서 오늘 새해 첫 주에 여러분 모두에게 이런 결단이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성경을 보면 하나님의 말씀을 한 번 듣는 것으로 하나님 앞에서 완전한 모습을 보인 사람들은 거의 없습니다. 광야 40년의 여정을 모세와 함께 했던 백성들, 40년이 거의 끝나갈 즈음에 그들은 매일매일 그 말씀을 삶 속에서 체험하며 살아가고 있었고 하나님이 그들 가까이에서 역사하고 계시는 것을 보았습니다. 아침에 눈을 뜨면 그들은 만나를 보았고 밤이 되면 하늘에 불기둥을 보았습니다. 낮에 해가 떠올라서 더워지면 구름 기둥을 보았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이 아주 가까이에서 그들을 지키고 보호하시는 것에서 떨어져 산 적이 한 번도 없었습니다. 그런데도 40년의 시간이 지난 후에 그들의 신앙은 굉장히 하나님 앞에서 많이 무뎌졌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모세를 통해서 가나안을 눈앞에 두었을 때 다시 한번 하나님의 말씀을 그들에게 새롭게 상기시켜 주십니다. 이것을 우리가 전문적인 용어로 한번 따라해 보십시오. 언약갱신. 언약갱신. 하나님이 약속하셨고 하나님 앞에서 다짐한 그 백성들과 하나님 사이에 이루어진 그 약속을 다시 한번 새롭게 리뉴얼 하는 것입니다. 갱신하는 것입니다. 이 언약을 갱신하는 이유는 무엇인가 하면 그들의 무뎌진 신앙을 다시 한번 날카롭게 만들기 위해서였고, 그들이 침체된 상태에 있는 상태에서 다시 그 심령이 살아나고 소성케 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그 계획이 거기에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모세도 그렇게 했습니다. 그 모세를 따라서 여호수아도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가나안을 정복하고 평생을 그 백성들과 함께 살다가 마지막 자신의 죽음을 앞두고 여호수아서 끝부분에 가면 다시 백성들을 모으고 하나님 앞에서 언약을 갱신하면서 그들의 각오를 새롭게 하고 그들이 하나님 앞에서 새로운 다짐을 갖게 하고, 지금까지 믿음의 여정을 걸어오지 않는 게 아닌데 믿음으로 살아왔던 그들의 모든 삶을 다시 한번 새롭게 힘을 북돋아 주면서 새 힘을 불어넣어 주면서 새로운 각오와 결심으로 새 출발을 하게 하는 하나님의 계획이 그들에게 나타나고 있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평생 동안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살았습니다. 어떤 이는 길게, 또 어떤 이는 짧은 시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신앙생활을 하며 살아왔습니다. 그 살아오는 신앙의 여정 가운데 우리는 좌충우돌하며 살아왔고, 내가 예상하지 못했던 길로 갈 때도 많았고, 또 어떤 때는 내 신앙이 굉장히 하나님 앞에서 충만한 모습을 보였지만 어떨 때는 침체된 상태에서 신음하며 살아온 순간들도 많았던 것을 부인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신앙의 높낮이를 예측할 수 없는 삶을 살아왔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그렇게 살아갈지 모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늘 새롭게 다짐해야 되고 또 결심해야 됩니다. 넘어지면 또 일어서야 되고 주저앉았다가 다시 일어나서 달려가야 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미래는 열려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어제 새해 벽두에 우리가 들었던 말씀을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고 첫째 날부터 여섯째 날까지 창조를 마친 다음에 마지막 창조의 매일의 마지막의 기사는 저녁이 되며 아침이 되니 이는 첫째 날이니라, 둘째 날이니라, 여섯째 날까지 저녁이 되며 아침이 되니 하는 말씀으로 보여주고 있지 않습니까?
세상의 일반적인 개념은 아침에 해가 뜨면서 저녁에 해가 지면 하루가 지나갔다고 생각하는데, 창조의 기사를 기록하는 창세기 1장에서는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첫째 날이니라 하고 표현하는 이 표현 속에서 하나님의 창조는 어둠을 뚫고 빛을 향해서 나아가는, 희망을 향해서 전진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하나님은 어둠 가운데 있던 하나님의 백성들과 죄 가운데 살고 있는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어둠에서 벗어나서 빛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로 나오도록 하기 위해서 세상의 구원을 계획하셨고 그 모든 일을 섭리하고 계시는 하나님이신 것을 보여주고 있는 거죠. 창조의 섭리, 창조의 시작부터 하나님의 마음을 거기에 담아두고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고 하는 사실이죠. 그러니까 우리는 어떤 순간에도 주저앉거나 넘어지거나 쓰러진 상태에 머물러 있어서는 안 되는 존재. 우리는 다시 일어나야 되고 다시 달려가야 되고 목표를 향해서 전진해야 되는 하나님의 사람들로 부름받았음을 기억하고 살아가야 한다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신 것은 다 뜻이 있어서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신 것은 사명을 위해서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시고 부르신 후에 그냥 그대로 있으라고 말씀하신 적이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 부름받은 자들은 그 다음 순간에 하나님이 주시는 사명을 가지고 다시 새로운 삶을 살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성경에 나타난 모든 사람들의 이름이 거의 그렇습니다. 사사들이 그렇습니다. 선지자들이 그렇습니다. 사도들이 그랬습니다. 부름받은 이후에 그들에게 주어진 것은 사명이었습니다. 주님을 위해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복음을 위해서, 그리스도를 위해서 살아가도록 사명을 가지고 새롭게 출발하는 것이었습니다. 주님 예수 그리스도께서도 세상에 계실 때 제자들을 주님 앞으로 불러 모으십니다. 12 사도를 불러 모으시고 그들을 훈련하고 양육하신 후에는 그들에게 세상을 향하여 가라 하고 명하십니다. 그래서 그들은 주님이 승천하신 후에 오순절 이후에 12 사도는 세상 곳곳으로 흩어져서 복음을 전하다가 주님의 복음과 함께 고난을 당하다가 죽어갔던 사도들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것은 우리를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게 하기 위함일 뿐만 아니라 우리를 세상 속에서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가지고 그 사명을 감당하라고 부르신 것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이 놀라운 은혜가 저와 여러분 모두에게 있는 것을 기억하고 가야 되는 것이죠. 그런데 모세도 하나님 앞에 부름을 받았는데 하나님이 모세를 부르신 후에 맨 처음 그에게 말씀하신 것이 너는 바로에게로 가서 내 백성 이스라엘을 그 손에서 해방시켜야 된다 하는 중차대한 사명을 모세에게 줍니다. 그런데 모세 감당할 준비가 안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자신도 없습니다. 모세의 가장 큰 장벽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그것은 바로 두려움입니다. 두려움입니다. 그 두려움은 자기 자신을 바라보는 데서부터 오는 두려움이었습니다. 외적으로 그에게 찾아온 두려움은 바로였습니다. 그런데 모세에게 이 외적인 두려움뿐만이 아니라 모세의 마음에 그의 심적인 두려움도 있었어요. 그에게 내적인 두려움이 있었는데 그 마음에 있는 두려움, 그 장애가 외적인 두려움보다 사실은 더 컸습니다. 모세에게 가장 큰 장애는 바로 애굽왕 바로였는데 그 바로가 어떤 존재였는지 모세는 알고 있습니다. 바로의 궁에서 40년을 살았던 모세로서는 파라오라는 그 애굽의 왕의 지위가 어떠한지, 그의 위엄과 그리고 그의 권세가 얼마나 대단한지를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바로에게 쫓겨서 사실 미디안으로 도망친 것입니다. 그가 살인자로 전락했을 때 그 사실이 바로의 귀에 알려졌다는 이야기를 듣는 순간 모세는 뒤돌아보지 않고 36개 주랭랑을 놓으면서 미디안 땅으로 도망을 쳤던 것이지요. 그리고 그곳에서 40년을 살면서 긴 세월을 보냈는데 그 40년이라는 긴 세월 동안 모세가 바로를 극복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의 마음에 너무 큰 상처입니다. 바로는 모세가 넘어설 수 없는 도저히 극복하기 어려운 트라우마가 되어버렸습니다.
하나님이 그를 부르셔서 너는 바로에게 가서라고 말하는 순간 바로라는 이름만 들어도 경기를 일으킬 듯한 그런 두려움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내가 감히 누구간데 바로에게 가며, 내가 가서 내 백성 이스라엘에게 너희 조상의 하나님이 나를 너희에게 보냈다고 말하면 그들이 도대체 그가 누구냐 하고 물을 텐데, 그때 내가 누가 나를 보냈다고 말할까요? 하나님 앞에 그렇게 질문하고 있죠. 그때 하나님이 그에게 들려준 말씀이 이것입니다. 나 여호와는 스스로 있는 자니라, 이 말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이름을 말하지 않고 하나님의 존재 자체를 말씀하고 계십니다. 스스로 있는 자라는 것이죠. 한자로 표현하면 자존자입니다. 스스로 계신 분입니다. 하나님이 스스로 계신 분이라고 자기를 소개합니다. 세상의 모든 만물은 스스로 존재하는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모든 만물은 하나님이 지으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창조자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음받은 세상에서 스스로 존재하는 건 아무것도 없습니다. 온 우주 만물이 땅에 있는 것이나 하늘에 있는 것이나 또 땅 아래에 있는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피조물입니다. 하나님이 지으셨기 때문에 존재하는 것이지요. 하나님은 그 모세에게 스스로 있는 자라고 말씀하시면서 그 모세에게 하나님이 이렇게 알려주는 겁니다. 내가 창조자, 내가 전능자, 내가 스스로 있는 자, 능치 못함이 없으신 분으로 모세 앞에 나타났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이 직접 말씀하시고 그에게 임하셨는데도 모세가 그 말씀을 받고 확신하면서 알겠습니다, 내가 가겠습니다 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여전히 그 마음속에 두려움은 극복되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그의 앞에 나타나서 창조주라고, 전능자라고, 능치 못함이 없는 분이라고, 스스로 있는 자라고 말씀하셨음에도 불구하고 모세는 지금 이 순간에 하나님 앞에서 결단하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그 마음의 상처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그 모세에게 그 상처를 극복할 수 있도록 하시려고 하나님이 여러 가지 방도를 취하시는데 그 중에 하나가 4장에 나오는 모세의 손에 들렸던 지팡이를 던져서 뱀이 되게 하고, 뱀이 된 그 뱀의 꼬리를 다시 잡아서 자기 손에 지팡이가 되게 하는 이 이적을 모세에게 체험하게 하면서 하나님이 모세의 마음에 있는 그 상처를 조금씩 조금씩 치료해가기 시작합니다. 그 마음의 상처가 회복되지 않고는 그 밖에 두려움으로 존재하는 바로가 극복될 수가 없는 거거든요. 외적인 두려움이 사실은 내적인 두려움에서 오는 거예요. 마음의 결단이 일어나지 않으면 행동이 나올 수 없듯이 그 마음의 상처와 그리고 마음의 두려움은 밖에 있는 두려움을 훨씬 확대시켜서 더 크게 만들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40년 전에 애굽에서 도망칠 때 바로 때문에 도망을 친 것입니다. 바로라는 이름만 들어도 이제는 오금이 저립니다. 바로라는 이름만 들어도 이제는 주눅이 드는 것이 모세입니다. 그렇게 살아온 40년의 세월을 뒤로 하고 이제는 뭔가 극복했음직도 한데 아직도 모세는 바로를 전혀 극복하고 있지 못해요. 하나님이 그 모세의 마음에 남아있는 상처를 치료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네 손에 있는 게 뭐니? 지팡이인데요. 던져봐라. 던졌더니 뱀이 됐습니다. 이 뱀이 코브라인 것이죠. 고개를 쳐들고 모세에게 덤벼듭니다. 모세가 그 뱀이 무서워서 확 피했습니다. 그랬더니 여호와 하나님이 다시 말씀하십니다. 손을 내밀어 뱀의 꼬리를 잡으라. 꼬리를 잡았더니 그 뱀이 다시 지팡이가 됐습니다. 이 짧은 기적을 보여주고 이것에 대한 설명을 성경은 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기적을 통해서 하나님은 모세에게 굉장한 메시지를 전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는 코브라로 상징되는 사람입니다. 코브라라는 그 동물이, 뱀이 바로를 상징하는 동물이기도 했습니다. NIV 영문판 성경의 난하주를 보면 바로가 쓰고 있던 그 왕관, 그 왕관을 쓰기 전에 흰 천을 먼저 안에 두르고 그리고 무거운 왕관을 쓰는데 거기에 금속 조각으로 만든 코브라 모양의 금속 조각 엠블렘이 부착되어 있었다고 이야기를 하죠. 결국 그 왕관을 쓰고 앉아있는 바로를 아련할 때마다 볼 수밖에 없었던 그 동물 코브라, 상징적인 동물이었던 것이죠.
결국 그 바로 앞에서 상처를 받고 도망을 쳤던 모세의 마음속에 남아있는 그 바로, 극복되지 못하고 있는 바로, 하나님이 지팡이를 던져서 코브라가 되게 하고 그 코브라가 자기에게 덤벼들 때 확 피하던 이 모세, 40년 전에도 모세가 사람을 쳐 죽였다는 소리가 바로의 귀에 들리매 바로가 사람을 시켜서 모세를 찾는다는 소리를 듣고 모세가 바로의 낯을 피하여 미디안으로 도망을 쳤습니다. 바로의 낯을 피했던 그때와 지금 코브라가 덤벼드는 것을 피하고 있는 이 모세의 행동을 병행해주고 있습니다. 이러면서 하나님은 이 사건을 통해서 모세가 지금 극복해야 될 대상이 바로라는 것을 확실하게 보여주고 있죠. 코브라가 되어서 자기에게 달려들던 그 뱀을 다시 꼬리를 잡아서 자기 손에 지팡이가 되게 하는 이 기적을 통해서 하나님이 모세에게 확신을 주고 메시지를 준 겁니다. 네가 40년 동안 극복하지 못해서 마음에 트라우마가 되어서 상처가 되어서 두려움으로 남아있는 그 바로를 내가 네 손에 붙였다. 네 손에 들고 있는 그 지팡이로 네가 뱀의 꼬리를 잡았을 때 다시 지팡이가 되어서 네 손 안에 들어오고 네가 임의로 그걸 가지고 양들을 치고 그리고 양의 원수들을 물리쳤던 것처럼 그 지팡이가 네 손에 있는 한 그것을 통해서 많은 이적과 기사를 행할 것이고 네가 바로를 쟁취하게 될 것이고 바로를 이길 것이라는 메시지를 하나님이 모세에게 주신 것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은 우리를 부르신 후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두려움을 극복하고 믿음으로 부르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외적인 두려움보다 더 큰 것은 우리의 마음에 있는 두려움입니다. 무엇이 우리를 믿음의 길에서 믿음으로 살아가지 못하게 하고, 무엇이 우리를 믿음의 행보를 계속하지 못하게 하고 우리의 발목을 잡고 있으며, 무엇이 우리의 신앙의 여정 가운데 올무가 되어서 우리를 걸려 넘어지게 하고 우리를 절망케 하는지 살펴보시고 유심히 주목하여 보십시오. 그리고 그 모든 것들이 주님의 능하신 손 안에서 해결될 수 있는 문제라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셨으면 부르신 하나님은 부르신 자들을 통해서 일하게 하시는 분이신데 그 일을 할 수 있도록 해주시는 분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내가 스스로 할 수 없다고 생각해서 내 상처 때문에 스스로 좌절하고 스스로 무너져 내려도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서 그 일을 하게 하실 수 있는 전능자이심을 믿고 가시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로마서 8장 28절에 사도 바울이 그러므로 하나님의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그랬습니다. 이것을 이렇게 번역을 해서 다시 들어보십시오. 하나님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이 되게 하시는 하나님이시니라. 선이 되게 하실 수 있는 하나님을 믿고 나갈 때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실 줄 믿습니다. 오늘 새해에 우리가 결심을 하고 부르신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우리 자신의 모든 상처를 극복하고 믿음으로 담대하게, 믿음으로 담대하게. 무엇이 우리를 두렵게 하고 있습니까? 생명이 하나님 앞에 서야 되는 삶을 살아가고 있고 우리의 가는 인생길 마지막에는 하나님 앞에 서야 되는데 하나님 앞에 서는 것보다 더 큰 두려움이 세상에 어디에 있습니까? 그런데 왜 우리는 세상의 재물을 두려워하고 세상의 명예와 권세를 두려워하고 자신의 그 어떤 체면을 두려워하면서 그렇게 살아갑니까? 하나님을 두려워하면서 하나님 앞에서 담대하게 살아가는 성도로 2023년을 승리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